아버지랑 같이 아, 짓고 있는 텃밭이에요. 지금 무가 많이 자라서 좀 솎음도 한번 해줘야 되고, 고구마대 있고요. 고추 있는데 이제 끝자락이라 손질하진 않고 조금씩 따먹을 정도만 남아있고요. 어제 해지기 전에 옮겨 심었던 무인데 조금 시들시들하네요. 비가 와서 살아날 것 같긴 한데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항암 예방에도 좋고 여러가지 만병통치약, <laughs> 인간이 만병 약초 와송 심었습니다. 작년부터 심었는데 비료를 안 줘서 그런지 썩 크지는 않네요. 토종 와송인 것 같아요. 정작 필요해서 인터넷으로 구입해서 먹을 때는 십 킬로그램에 한 삼만 오천 원, 사만 원꼴로 사다 먹었는데 모종을 사서 작년부터 심어봤는데 많이 자라진 않아요. 솎음해줘야 되는 배추 있고요. 무 할 일이 태산입니다. 이거저거 다 하려면 조그맣지만 텃밭을 하는데 좀 유용하게 일을 하려면 좀 창고가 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셀프로 한번 지어보려고 합니다. 옥수수단이 난리네. 혼자서 톱질하고 뼈대 세우고 하려면 좀 힘이 많이 들 것 같아서 촬영은 조금씩 조금씩 하고 중간 거라고 완성됐을 때 모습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저도 생업이 있어서 하루 종일 여기 짓는데 매달릴 수는 없고 오후에 짬짬이 나와서 하다 보니까 일이 빠르지가 않네요. 그리고 틀 잡을 때, 자재창고 틀 잡을 때 혼자 해야 해서 정말 힘이 들 것 같아요. 막막합니다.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볼랍니다. 중간 모습하고 완성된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짓고 나면은 보람을 느끼겠죠? 좋아하실 아버지 생각도 나고요. 열심히 힘을 내 볼랍니다. 파이팅! 휴, 간신히 완성이 다 됐네요. 문고리 임시로 했고요. 옆면 눈이나 비가 흘러도 어, 뒤로 오물이 나갈 수 있도록 각을 약간 쳤고, 문은 이렇게 여닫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수건 사업이 끝났어요. 열심히 텃밭일해서 맛있고 건강한 야채 많이 먹어야겠어요. 내부는 얼추 정리가 됐고요. 이렇게 그리고 선반 해가지고 자재 정리하고 연장, 음, 이런 식으로.